100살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닥터 Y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당뇨약을 먹으려고 권유를 드렸는데 당뇨약을 안 먹고 운동으로 하면 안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은 당뇨 초기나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 특히나 배가 굉장히 많이 나오신, 어느 정도 나오신 그런 배가 나온 분들, 특별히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특히 그런 분들한테 있어서 운동으로 당뇨약을 먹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꿀팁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당뇨약을 먹지 않고 운동으로 해결하는 것 가능합니다. 특히나 젊고 배가 좀 나왔거나 당뇨 초기나 당뇨 전단계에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와서 하시는 말씀은 당뇨약을 꼭 먹어야 하나요? 근데 이런 질문을 받기까지 대개의 경우 저는 좀 길게 설명을 드렸겠죠. 이렇게 길게 설명드렸는데 이런 질문을 받게 되면 힘이 좀 빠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약을 먹어야 된다고 말씀드린 데에는 나름대로 좀 고민을 하고 말씀드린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당연히 약을 먹는 것이 유리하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것이고, 그 다음에 걱정하는 눈길로 저한테 약을 꼭 먹어야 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저 나름대로 좀 약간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하지만 먹을 바에는 좀 그렇게 딱 먹을 때 먹을 수 있는 게 사실 더 좋은 것입니다. 그래도 정 안 먹고 싶다, 그런 마음 저도 이해합니다. 한번 먹으면 또 끝까지 먹어야 된다는 말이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불안한 마음이 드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정 안 먹고 싶다는 분들한테 제가 그래도 이런 분들한테는 좀 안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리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젊고 살찐 초기의 환자, 이런 분들은 좀 희망이 좀 있다고 봐요. 여기서 말하는 젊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좀 꼭 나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얼굴에 좀 활력이 돌고 이런 것까지를 좀 보고 복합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원장님, 운동으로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진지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몹쓸 연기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이런 분들도 다 되는 것은 아니고 제가 먼저 여쭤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운동하실 건데요? 라고 여쭤보면은 그분들은 이제 계획을 물어봤을 때 바로 뭐 좀 걷기 좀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면 바로 아웃이에요. 이런 분들은 희망이 별로 없어요. 그럼 누가 좀 희망이 있냐? 원래 운동도 좀 해본 적이 있고, 그리고 지금 잠깐 사는 것이 힘들어서 지금 잠깐 좀 요즘에 좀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뭐 이래가지고 갑자기 요 몇 년 사이에 막 이렇게 살이 확 찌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생긴 당뇨다, 이런 분들은 희망이 좀 있어요.
그 이유를 지금 알려드릴게요. 약을 쓸 정도가 된 당뇨는 사실 운동으로 돌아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도 좀 운동을 하던 가락이 있는 분들은 자기가 이제 근육이 잘 나가던 그런 시대의 그 느낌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운동하는 법을 제대로 알아요. 제대로 운동하는 법을 알아요. 근데 그래서 이제 운동의 효과를 발휘하면서 자기의 이런 위기 상황을 극복할 줄을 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은 약을 한번 안 먹어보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평생 운동을 안 하다가 지금 막 운동을 시작했다. 아니면 지금 막 걷기 정도로 시작했다. 물론 이제 걷기가 나쁜 게 아니라 걷기 운동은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하지만 이런 분은 마음가짐이 운동을 어떻게 해야지 원하는 몸 상태를 얻어야 되는지를 잘 몰라요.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으니까, 내지는 경험한 적이 별로 없으니까. 말하자면은 이렇게 어렸을 때 공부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갑자기 독학으로 명문대를 들어간다는 목표를 가진다든가, 아니면 어렸을 때 맨날 맞고만 살고 찐따같이 살던 사람이 갑자기 독학으로 꼬마 돌주먹이 된다. 이런 것과 같습니다. 목표가. 저는 요즘에 네이버 웹툰에서 싸움 독학이라는 웹툰도 있어요. 독학으로 뭔가를 좀 이렇게 이뤄내기가 어려운 것이 나들 알고 있는 거예요. 그 판타지인 거죠. 이런 판타지가 현실에서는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만화 같은 곳에서, 그러니까 배가 나온 거를 제가 강조를 했는데 그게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지방세포는 막 자체로 막 출렁출렁거리는 그런 흉물스러운 그런 세포가 아니라, 출렁세포가 아니라 살아있는 내분비 세포예요. 그 안에서 TNF-알파 같은 그런 인슐린의 효과를 약하게 하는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어내는 그런 물질을 분비를 해요. 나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인슐린이라는 것이 날카로운 칼이라고 한다면 그 칼을 자꾸 방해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 칼날을 무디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비만인 사람들은 혈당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도구에 그런 칼날이 무뎌져 있으니까요. 같은 걸 먹어도 칼이 무디니까 췌장은 더 많은 일을 할 수밖에 없고, 더 여러 번 찌를 수밖에 없고, 더 많은 인슐린 분비를 해야 되는 거죠. 더 지치게 돼요. 그래서 당뇨병의 위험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당뇨를 빨리 탈출할 수 있느냐? 그냥 무턱대고 굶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식사를 적게 <laughs> 말아 먹으라는 말도 제가 어떻게 보면 좀 굶으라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좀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린 것이 있는데, 그렇게 식단을 좀 줄여가면서 적게 먹으면 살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건 과학이에요. 적게 먹으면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식이를 적게 드시는 것을 자기가 먹는 것을 기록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 살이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이어트의 가장 좋은 습관은 사실 내가 먹는 것을 하루하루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시기만 해도 살이 빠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대한 빨리 살을 빼세요. 극단적으로 들릴 수 있겠지만 사실 최대한 빨리 체중을 줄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지방세포가 내 몸의 인슐린 효율을 떨군다고 말씀드렸죠? 공부도 엉덩이 붙이고만 있는 것이 중요하지 않듯이 인슐린도 효율이 중요합니다. 일단 효율부터 높이고 보죠. 그 다음에 약 여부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첫 번째, 당뇨가 어느 정도 진행된 분들은 이렇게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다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왜냐? 저혈당이 자주 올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뇨가 어느 정도 진행된 분들은 저혈당을 조심하세요. 혈당이 널뛰기를 뛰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은 다이어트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막 굶으면서 하는 다이어트는 문제가 좀 있어요. 두 번째, 요요 현상을 조심하세요. 요요 현상을 조심해야지. 왜냐하면 다이어트가 사실 쉽기만 하다면 지금까지 다이어트 산업이 그렇게까지 번창했을 이유가 없겠죠. 오늘 중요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당뇨병은 인슐린의 효율과 관련된 문제이다. 그렇기 때문에 인슐린 효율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고, 인슐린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살을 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당뇨병 환자들은 당뇨약을 먹는 것이 물론 좋지만 만약에 내가 정말 먹고 싶지 않다면 일단 살부터 빼고 봐라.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또 여러분들 주변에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